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당신 말씀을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
할렐루야. 어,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떻게 잘 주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오늘 하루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는 그런 하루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 우리 시간에 잠깐 기도하고 우리 같이 새벽 기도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새해가 이제 시작되어서 벌써 하루 이틀 이렇게 시간이 흘러갑니다. 하나님, 올 한 해 기도하며 한 해를 살아가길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하나님 그 마음을 항상 입으로 표현할 수 있는 올 한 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오늘 기도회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우리 시간에 같이 기도할 때는 오늘은 저희 교회를 위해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톨리도에 세워진 이 교회, 저희 톨리도 한인교회가 이 지역에서 꼭 필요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이 톨리도 지역에 배회하는 사람들이 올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이 톨리도 지역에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같이 한번 하나님 저희 교회 이천이십이 년도 붙잡아 주셔서 정말 이 지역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톨리도, 톨리도 한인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도와주시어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온전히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저에게 필요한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분명히 이 톨리도 지역에 한인교회가 하나님 필요한데, 하나님 그 역량이 필요한데, 하나님 저희 교회가 그 역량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교회는 그 교회를 이루고 있는 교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교인들 한 사람 한 사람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 모두가 하나님 주 앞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어떤 사람이 톨리도에 보더라도 하나님 이곳에서 하나님 배회하는 사람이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배회의 하나님 종결점이 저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마음이 상하고 하나님 길을 잃었던 사람들이 저희 교회를 나옴을 통하여서 위로를 받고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 기억하면서 하나님 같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는 한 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이 톨리도 지역에 살게 하시되 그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모하는 심령들이 모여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제 모여서 톨리도 한인교회로 이렇게 이름을 내고 하나님 이 지역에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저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의 마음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저희 교회의 성도들을 볼 때마다 이 지역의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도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저희 톨리도 한인교회가 다시금 주 안에서 하나님 성숙해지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희 교회의 소문이 하나님 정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넘치는 교회로 소문나서 이 지역에 배회하는 심령들이 저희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는 이천이십이 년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다 같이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교독할 때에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말씀 제가 먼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알곡과 가라지, 하나님의 나라 시리즈 알곡과 가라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계속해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비유를 해주고 계십니다. 어떤 사람이 좋은 씨를 자기 밭에 뿌렸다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씨를 자기 밭에 뿌린 거예요. 그 밭도 아마 좋은 밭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좋은 씨를 이렇게 자기 밭에 뿌렸을 때에 이제 싹이 나고 그 씨가 이제 점점 점점 점 자라나서 결국에는 근사한 알곡을 어, 그렇게 거두게 되는 어, 그런 상황이 연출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씨앗을 잘 뿌렸는데 거기 보니까 어느 날 이렇게 씨앗이 싹이 났는데 그 주변에 비슷한 것들이 있는 거예요. 보아하니 이 좋은 씨에서 난 그 싹이 아니라 아, 가라지에서 난 잡초들이 거기에 그렇게 자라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종들이 그것을 보면서 어, 당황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뭘까 이렇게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종들이 예수님한테 물어봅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보니까 그 상황 파악이 딱 됐어요. 우리가 뽑, 우리가 심은 것은 아주 좋은 씨를 뿌렸는데 이 가라지가 이렇게 자라는 거 보니까 원수가 와서 뿌렸구나. 이렇게 상황 파악이 잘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종들은 이제 구별해서 이 가라지 싹 난 거를 뜯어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예수님은요 거기에 대해서 그냥 주인은요 그냥 놔둬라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뜯어내면 어, 좋은 씨에서 난 싹도 같이 뜯어줄 수 있지 않겠는가 하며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놔두면 때가 되면 다 자라게 됐을 때 그때 분명하게 구별될 것이다. 그때 묶어서 저거를 가라지들 뽑아야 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 뽑아서 단으로 묶고 이제 불사르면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가라지 비유를, 알곡과 가라지 비유를 어, 하시는 것이죠. 왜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곳에 임하는 그때에 가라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이 땅을 살아가는데 가라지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믿고 나서 그냥 잘 살고 싶을 때, 믿음으로 살고 싶을 때 그냥 그렇게 살면 되는데 이 땅을 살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죄가 가득한 세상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내 안에 가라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내 생각에는 믿음으로 행하고 싶은데 내 안에 있는 가라지가 내 믿음을 흔드는 거예요. 나를 유혹하기도 하고요. 내 믿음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게 만들기도 하고요. 낙심하게 하기도 하고요. 이 가라지가 있습니다. 또 때로는요, 이 가라지가 어디 있습니까? 이 외부에 있는 거예요. 외부에. 외부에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까 나는 오늘 참 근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했는데, 하나님 앞에 시작했는데, 아, 나한테 시비 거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볼 때마다 아휴, 이 가라지가 많은 세상에 살기 참 힘들다. 때로는요, 입에 줄기차게 달고 다닙니다. 이 가라지들이 문제야, 가라지들이. 나는 잘 살고 싶은데 이 가라지들이 문제야 하면서 계속 거기에 신경을 쓰면서 그렇게 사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따르면 이 가라지가 많은 이 세상에서 참 알곡으로 잘 살아가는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가라지를 비난하고 비방하고 어떻게 뜯어내는 것에 포인트가 있는 것이 아닌 거예요. 포인트는 한 가지예요. 알곡이요, 잘 자라면 됩니다. 가라지 때문에 자라지 못하면요, 거기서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잘 자라고 나면 나중에 자랐을 때는 분명하게 구별이 되는 거죠.
그러면 주님께서 이제 가라지를 제하여 주시는 것이죠. 오늘 비유의 말씀을 보면서 올 한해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이 세상 가운데 어떻게 나타낼 것인가, 내 안에 어떻게 뿌리를 내릴 것인가 고민할 때에 자신을 잘 살피시기 바랍니다. 내가 알곡으로 어떻게 잘 자랄까에 관심을 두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가라지를 핑계하지 마십시오. 가라지 때문에 영향받은 내 모습에 낙심하지 마십시오. 거기에 마음을 두어야 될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올 한 해 잘 자랄 것인가, 나한테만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떻게 나의 경건을 잘 살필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할 수 있을까, 어떻게 내가 선한 일을 행할 수 있을까, 어떻게 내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내 시선을 하나님께 둘 수 있을까, 거기에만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자라가게 되고 내게 묻었던 그 더러운 때와 그 더러운 죄악들이 떨쳐져 나가는 것입니다. 죄가 내 몸에 묻었을 때요, 절대 내가 떨어뜨릴 수 없는 것입니다. 죄악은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빛으로 인해서 다 떨어져 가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도 시작하면서 여러분들 기도할 때에 그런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한 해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내 환경이 아닙니다. 나의 지금의 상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내가 자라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렇게 여러분들 기도하며 한 해 시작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알곡과 가라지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동안 저의 시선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알곡으로서 내가 자라는 것에 집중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동안 내 안에 있는, 내 주변에 있는 가라지를 쳐다보느라고 아무것도 못하였음을 고백합니다. 가라지를 볼 때마다 낙심이 되고, 가라지를 볼 때마다 화가 나고, 가라지를 볼 때마다 더 이상 믿음으로 살기 힘들 것 같은 그런 생각을 가졌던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가라지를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올 한 해 성장하며 성숙해가며 내 그릇을 더 넓히기를 원합니다. 주 성령께서 그렇게 기도하는 성, 성도들마다 하나님 꼭 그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말씀 기억하면서 계속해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